맑은 눈이 포인트지만 알 수 없는 광기가 느껴지는 사람에게 쓰는 밈, 맑눈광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예수님이 일과를 마친 그 밤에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 배를 타고 건너가시는 거죠. 그런데 문제는 갑자기 막 폭풍우가 몰아쳐왔다, 성경은 이야기해요. 어쨌든 구사일생으로 해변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해변에 도착해서 봤더니 피를 철철 흘리는 진짜 광인이 나타난 거예요. 아마 제자들은 생각했을 거예요. 그 밤에 목숨을 걸고 바다를 건너와서 지금 이 광인 하나 때문에 오신 겁니까? 여러분, 그때 제자들의 눈에 생명을 향한 맑은 눈에 광인 예수님이 딱 들어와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들을 찾기 위해 오신 맑눈광이 있어요. 어떤 손해가 와도 내 몸이 걸레 쪼가리가 되어서 나를 완전히 내어준다 할지라도 한 영혼을 위해서라면 나는 갈 수 있어. 그게 바로 오늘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신 광인의 모습이었어요.